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석주입니다. 자, 목요일장 우리 하이닉스 역시나 기세를 이어가는데요. 자, 이렇게 58만 3천원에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이 올선에 대한 접촉이 지속되고 있는데, 자, 오늘부로 이 정배열이 다시 완성이 되었죠. 제가 봤을 때는 우리 하이닉스 이제는 갈 때가 됐습니다. 이게 이제 오늘의 영상 주제가 될 텐데, 현재 하이닉스는 여러분들 요 상승을 하기 위한 세 가지 요소가 모두 갖춰진 상황이라고 말씀을 드렸었잖아요. 자, 오늘부로 이 마지막 한 조각이 완성이 좀 됐습니다. 자, 무엇보다 중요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자, 오늘 새벽이죠. 연준은 결국 올해 3연속 금리 인하를 단행했는데요. 자, 이렇게 0.25%포인트를 인하했습니다. 친트럼프파, 이 트럼프의 라인들은 0.5%포인트를 주장했지만 트럼프의 관세로 인해 현재 인플레 압박은 여전하다. 다소 찜찜한 금리 인하가 이루어졌던 것이죠. 자, 그런데 어찌됐든 간에 지금 우리 한국의 외환시장이 굉장히 좀 불안한 상태였잖아요. 연준과의 금리 폭이 지금 굉장히 컸었단 말이에요. 오늘 이 연준과의 금리 격차를 줄이는데 성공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 한국에서 자금이 빠져나갈 확률도 그만큼 더 줄어들었다라는 거죠. 자, 그래서 우리는 지금 이 국장의 대세장까지 맞이하고 있는 입장에서 저는 오늘의 결과값은 굉장히 긍정적이었다라고 봅니다. 자, 이제 우리한테는 이렇게 1월 초까지라는 약 한 달이라는 시간이 있습니다. 시장을 끌어내릴 만한 요소는 현재로서 거의 없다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지금 하이닉스의 세력들이 가장 걱정을 하고 있는 부분, 바로 1월 초에 발표될 이 차기 연준 의장이 과연 누가 될지 이 부분이죠. 우리가 지금 당장 하이닉스를 공략해야 되는 이유입니다. 자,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과 동시에 또 산타랠리 또한 기다리고 있는 상황. 역시나 변동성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립니다. 자, 25년도 하반기 그리고 26년도 주도 테마는 요 인공지능 테마, 요 안에 대표적으로 반도체, 로봇, 전략설비 등이 있죠. 자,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2차전지, 조선, 제약바이오 테마가 주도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어차피 얘네들만이 돌아가면서 올려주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 지금 우리는 더더욱더 이 하이닉스 같은 종목들은 반드시 잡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에는 수익을 볼 수밖에 없는 시장이라는 거예요. 특히 우리 국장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짧게 짧게 먹으려고 하지 마시고 조금은 길게 보고 끌고 가시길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그렇다면 하이닉스 금요일 그리고 다음 주 대응 전략이죠. 자, 우리가 좀 바라봐야 되면 어디까지 바라봐야 되고 또 주워 담아야 되면 어디서 담아야 되는 건지 요 디테일한 대응 전략 공유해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자, 현 시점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 여러분들? 단연코 우리가 돈을 벌어가는 게 현 시점 가장 중요한 거잖아요. 자, 이 막론하고 최근에 장이 좀 많은 이슈들이 동반되고 있긴 하지만 우리는 이렇게 국장의 대세장을 지금 맞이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약속의 9시, 오전 9시 우리는 이럴 때일수록 이때를 더더욱더 공략을 해야 된다. 자, 계속해서 여러분들께 강조를 드리는데, 여러분들은 그냥 저한테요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되는 거거든요. 자, 이렇게 구독이라고, 자, 간편하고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을 벌어가시라는 거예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렇게 매일 아침마다 오전 8시 20분에 여러분들께 일괄적으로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당일 우리가 사야 될 종목 정확하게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자, 그리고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 다 알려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 이 매수가는 우리가 무조건적으로 시가에 베팅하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 약속의 9시라는 말이 괜히 생긴 게 아니잖아요. 자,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 오전 9시부터 오전 9시 30분까지 딱 요 30분이 이제 거래가 가장 활발한 시간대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준비하시라고 이렇게 8시 20분에 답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일괄적으로. 자, 그러니까 전날 저한테 문자를 보내셔도 다음날 오전 8시 20분에 이렇게 답변이 가요. 자, 그러니까 이 당일 급등 종목 공략하시려면 요 8시 20분 전에는 꼭 문자를 주셔야 되는 겁니다. 자, 보시면 12월 10일 어제 수요일이었죠. 자, 이렇게 문자를 받은 시간은 어젯밤 10시 17분이었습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아침에 12월 11일 목요일 석주픽 오늘의 관심 종목은 이뮨온시아입니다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자, 지금은 요 시총이 낮은 종목들의 좀 순환 펌핑이 이어지고 있다. 자, 어제도 요 제약바이오 쪽이 유독 강했었기 때문에, 자, 그렇다면 이 기세를 따라 수급을 받을 수 있는 종목, 게다가 또 어제 요 이뮨온시아는 시간에서 공시가 하나 좀 나왔었잖아요. PD-L1, 요 이뮨온시아의 항체 신약입니다. 이게 이제 임상 이상이 통과가 됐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 뉴스까지 붙은 상태. 자, 그래서 우리는 요 일봉상 5일선 단기 평선을 공략할 수 있을 것이다 강조를 드렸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의 이 봉은 빼고 봐주셔야 됩니다. 제가 결정적으로 왜 이 종목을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냐면 역시나 이 삼박자가 딱딱딱 들어맞았었기 때문인데요. 첫 번째는 이 수급입니다. 최근에 상승이 동반된 요 시점, 여러분들 정배열 구간이었죠. 거래량이 완벽하게 실렸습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이렇게 강한 수급이 동반되다 보니까 최근에 계속 저항을 받던 이 구간, 이제는 이번 주 완벽한 지지 구간으로 작용을 했었다라는 거죠. 어제도 이렇게 좀 지지가 나왔었고요. 동시에 양봉이 나오면서 5일선을 다시 올라탔었단 말이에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 요 이슈죠. 어제 임상 이상이 통과가 됐었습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공략을 안 할 이유가 단 1도 없었다라는 거죠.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요 1시간 봉을 보면 이 이뮨온시아만의 특성이 있었는데요. 자, 바로 이렇게 9시만 됐다 하면 꽤나 큰 변동성을 가져간다라는 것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지와 손절 구간이 너무나도 명확한 구간이기 때문에 이 변동성을 이용해 우리가 시가로 베팅을 해보자.
라는 거였습니다. 자, 그래서 언제 이렇게 오전 8시 20분에 여러분들께 제가 미리미리 답변을 드렸던 거고, 자, 우리가 쏴줄 때 덜어내는 전략 가져갈 것이다. 분명하게 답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 이뮨온시아 오늘 목요일장 어떻게 됐었나요? 자, 보시면 12월 11일 목요일 오전 9시 땡 치자마자 시작을 해서 그냥 대박이 났죠. 자, 그 마치 22.63% 오늘 상한가 직전까지 갔었습니다. 자, 그야말로 미친 대상승이 이렇게 나와 주었었다라는 거고요. 단 하루 만에, 그것도 고작 몇 분 만에 여러분들 이러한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라는 거고, 자, 내일 여러분들 금요일도 기대하셔도 좋습니다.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제발 제발 요 기회 잡으시길 바랄게요. 여러분들 이보다 더 간편할 수는 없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요 오전 8시 20분에만 제 문자 답변을 확인하시면 돼요. 자, 그만큼 여러분들 쉽게 쉽게 돈 벌어가시라는 거고, 자, 이렇게까지 말씀을 드려도 의심하시는 분들이 분명 계실 거란 말이죠. 자, 그러면 문자를 한번 받아보시고 결과를 한번 보세요. 자, 우리가 하루 이틀 늦게 매매를 한다라고 해서 달라질 건 없기 때문에, 자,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이렇게 알려드리고 있잖아요. 속는 셈 치고 확인 한번 해보시라는 겁니다. 자, 아시겠죠? 자, 우리 여러분들 나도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 이 확인 한번 해봐야겠다 하시는 분들은요, 요 밑에 제 개인 번호거든요, 여러분들. 자, 010-6793-3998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 번 더 말씀을 드릴게요. 자, 010-6793-3998번으로 간단하게 구독, 간단하게 구독이라고만 문자 한 통 깔끔하게 남겨주시면 됩니다. 당연히 전부 다 무료로 진행을 하고 있고요. 이거 혹시 문자 보내면 뭐 광고 문자 같은 거 오는 거 아니냐, 또는 뭐 전화 오는 거 아니냐, 여러분들 이런 거 일체 없기 때문에요. 약속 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요 구독 문자 한 통 보내주시고 부자 되시길 바랄게요. 자, 아시겠죠? 자, 우리 하이닉스의 공략 포인트입니다. 최근의 흐름이 좀 답답했던 건 맞지만 다시 빌미를 좀 만들어낸 상황이죠. 제가 기존에 1차 매수 포인트를 여기 56만 6천원 선을 드렸었잖아요. 여전히 유효합니다. 이 구간을 뚫고 올라가면 눌릴 때 이 구간에서 1차로 좀 담겠다 강조를 드렸었죠. 저는 솔직히 2차 매수 포인트를 52만 선으로 잡아놓긴 했지만 제가 봤을 땐 여기까지 솔직히 지금 내려올 것 같진 않아요. 정배열 구간이기 때문에 올라갈 확률이 더 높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저는 단기적인 장세를 좀 고려했을 때 우리의 매수 포인트는 여기 56만 6천원 선이 우리가 진짜로 담아야 되는 구간이라고 봐요. 아시겠죠? 그 이후의 장세는 여러분들 또 영상에서 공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요일 어제 미장은 그래도 상승이 동반되었었는데요. 자, 그런데 우리 국장 같은 경우에는 아쉽게도 오늘 이거에 대한 결과값이 다 반영이 되진 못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중요한 건 이제는 떨어질 만한 굵직한 명분은 단기적으로 우리한테는 없다라는 거죠. 요게 중요한 겁니다. 진짜 중요한 건 이거. 우리에겐 한 달이라는 시간이 아직 남아있어요. 공략을 해야 되는 거고요. 자, 그래서 지금 뭐 진짜 전쟁이 나타나지 않는 이상, 뭐 큰 변수가 나타나지 않는 이상 우리 국장의 이러한 상승 기조는 쉽게 꺾일 것 같지는 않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공략 포인트고요. 자, 금요일장 준비해 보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들께 짧게라도 좀 요약을 드리는 게 순서인 것 같아서 좀 말씀을 드리자면 최근 나스닥은 무려 이렇게 3.5%라는 아주 이례적인 급락을 했었는데요. 현재는 반등에 성공을 했지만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암호화폐 시장 같은 경우에는 역대급 청산이 다시 한 번 더 발생을 했었습니다. 약 20 billion, 한국 돈으로는 거의 30조 원에 달하는 역대급 청산이 좀 났었는데, 자, 이러한 이유에는 역시나 트럼프가 중국을 향한 완벽한 적대적인 자세를 좀 내비쳤었기 때문입니다. 특히 희토류 수출 통제에 대한 강한 불만을 제기하면서 이거는 조치가 불가피하다, 관세를 100% 때리겠다, 거의 초강수를 뒀었거든요. 이게 이제 소프트웨어적인 걸 수도 있겠고 또는 반도체와 관련된 걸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명확한 100%라는 정확한 수치가 좀 나왔었기 때문에 시장은 곧장 반응을 했었습니다. 자, 그런데 다행스럽게도 트럼프는 트럼프였습니다. 지금 너무나도 많은 과정이 있었지만 결국에는 미국도 그렇고 중국도 그렇고 서로 간에 지금 손실이 많이 생기고 있다는 거잖아요. 결국에는 경제가 안 좋다라는 걸 서로 인지를 하고 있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 미국 같은 경우에는 중국 경제를 지금 뭐 박살내고 이런 것보다는 미국이 본인들이 만드는 물건을 중국이 소비를 해주기를 원합니다. 과거에는 이제 뭐 반대였었죠. 중국이 만드는 물건을 미국이 소비를 해주는 형식이었거든요. 자, 그런데 이제는 트럼프가 이렇게 약달러를 유발하고 있기 때문에 달러의 가치를 내려서 무역 적자에서 벗어나고자 한단 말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 미국 안에 공장들을 막 지어내고 있는 거고요. 자, 그러면 이러한 물건들을 누가 사줘야 될 거 아닙니까? 그게 가장 큰 나라가 요 중국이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트럼프는 계속적으로 지금 요 중국을 소비국가로 만들고 싶어 한다는 거죠. 자, 그 전에 있었던 요 1차 무역 합의 같은 경우에도 중국에게 농산물을 구입할 수 있게끔 뭐 사인을 받아냈었잖아요. 저는 마찬가지라고 생각을 합니다. 중국이 더 이상 뭐 성장하지 못하게 제재와 견제도 당연히 하겠지만 더불어서 중국이 이제 본인들의 물건을 사줄 수 있는 나라로, 소비해줄 수 있는 나라로 협상하는 게 좀 가장 중요했었다. 그래서 이번 에이펙은 우리한테는 절반 이상의 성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결론인데요. 최근까지만 하더라도 우리한테 좀 안 좋은 소식이 들렸던 건 분명 맞지만 그게 지금은 또 이렇게 아무런 문제가 없이 해소가 될 것만 같은 분위기로 가고 있다는 거, 여러분들은 이 부분을 좀 강하게 인지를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많이 어지러우시겠지만 혼란스럽겠지만 이것 또한 우리의 과정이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무조건적으로 견뎌내야 합니다. 아시겠죠? 털리지 말고 흔들리지 마세요. 자, 그럼 이상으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 감사하고요. 오늘도 석주였습니다. 감사합니다.